어서오세요. 도토리묵입니다. 우선 도토리TV 10만 구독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먼저 정식으로 인사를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오늘은 도토리TV 10만 구독 감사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동안의 이벤트는 제가 장비를 쫘라락 준비해 놓고 추첨을 해서 여러분들께 나눠드리는 그런 이벤트를 진행했는데 10만이 되다 보니까 다람쥐님하고 저하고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좀 더 의미 있고 기억에 오래 남는 이벤트가 될 수 있느냐, 그리고 많은 분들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이벤트가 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으로 여기 와 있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광주에 있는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이 지내시는 나눔의 집입니다. 예, 그래요. 오늘은 장비를 나눠드리는 그런 이벤트가 아니라 바로 여러분들 이름으로 나눔의 집에 100만 원을 후원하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번에 정말 감사하게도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대신 후원을 해드릴 수 있는 기회가 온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가 다람쥐님이 후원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이름으로 후원이 진행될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 지금 10만이지만은 또 20만, 30만 될지 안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때도 더 큰 금액을 후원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제가 나가서 캠핑하고 나가서 백패킹하고 장비 소개하고 야영장 소개하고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신청하고 구독하고 그러면 더 큰 금액을 후원한다라는 게 새로운 목표, 그런 목표가 생기게 됐어요. 여러분 정말 감사하고요. 오늘은 여러분들 이름으로 이렇게 후원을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응모하시냐고요? 그냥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해 주시면은 여러분들도 이 후원에 함께 참여할 수 있다. 아시겠죠? 정말 감사합니다.